사전 미팅으로 욕구를 파악하고 강한 동기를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걸 미리 숙지하고 가서 그 친구가 뭘 원하는지 아셔야 되겠죠. 매슬로우의 5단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욕구 단계에 의해서 동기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생리적 욕구. 이 생리적 욕구는요, 즉 생존에 필요한 욕구예요. 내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의식주의 욕구, 가족의 생계, 외벌이 생활비, 이달의 방세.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생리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은 분들에게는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왜? 지금 당장이요, 사는 방세 걱정하고 있어야 되고요. 또 먹는 끼니 걱정해야 되는 분들이 계세요. 방세 벌어서 낼 도구가 있는데 애들 학원비 정도 벌 거 있는데 관심 있어? 생활비라도 한번 벌어보자. 그런 도구, 확실한 도구 있어. 함께 돈 벌어볼래? 이렇게 전달하시면 좋겠죠. 생리적 욕구에 맞게. 생리적 욕구가 채워지면요, 그 다음에 사람들은요, 안전의 욕구를 바란다고 해요. 이 욕구는 생명 유지의 생리적 욕구가 채워지고 일명 배부르고 <laughs> 등 따시면 원하는 욕구가 안전의 욕구입니다. 이 안전의 욕구는요, 두려움과 공포스러운 일을 싫어해요. 평상심과 질서를 유지하며 안전된 걸 원하죠. 우리들이 돈이 없으면 불안하죠. 내일이 걱정되고 불안하지 않으세요? 저도 많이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보험과 재테크들을 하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안정된 욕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요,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에게는요, 이렇게 전달하시면 좋아요. 요즘같이 팬데믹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 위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힘들어. 그러니까 돈 들어오는 채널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 그러니까 우리 하나 돈 들어오는 구멍 하나 더 준비해보자 라고 그 불안감을요, 안정적인 욕구로 채워주시면 돼요. 부모님의 노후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불안하거든. 부모님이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이 있어요. 그럼 그 불안감을 욕구를 채워주시는 거야. 부모님 돌아가시면 아무 소용없잖아. 부모님 살아계실 때 우리 효도하자. 이렇게 안전을 채워주시면 돼요. 또 그 효도하고 용돈 드리고 여행 갈 수 있는 그 경비를 벌 수 있는 게 내가 그런 도구 알거든. 자녀들이 불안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는 자녀들의 안전의 욕구를 채워주시면 돼요. 아, 우리 아이들 정말 앞으로 컸을 때 큰일이야. AI들이 일자리 다 뺏어간다는데 내가 그 아이들이 컸을 때 하고 싶은 일을 해가면서 살 수 있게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는 도구 알고 있는데 한번 관심 있어? 한번 들어볼래? 이렇게 불안한 심리를 안정적인 욕구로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교원더오름. 그러면서 능력 있는 부모 돼보자. 꼭 그렇게 할 수 있는 도구가 있어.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또 직장인들에게 또 제일 불안한 건 뭘까요? 은퇴. 조기퇴직이잖아요. 그 불안감을 또 안정적으로 은퇴 시에 안정된 연금성 소득을 준비하고자 그 불안감을 안전의 욕구로 채워주겠다고 자신 있게 꼭 해야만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럼 안전의 욕구가 채워졌어요. 안전의 욕구가 채워졌으면 그 다음에 애정 또 소속감의 욕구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소속감. 애정 소속의 욕구는요. 돈도 있고 재테크도 하고 안정된 집도 있고 욕구가 채워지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사회 조직을 이루고요. 소속되어 수용되고 싶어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사랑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커요. 반복되는 일상에 무료감이 있는 분들에게 새로운 일에 대한 설레임, 욕구를 채워주고요. 교원더오름 비즈니스는 전국의 새로운 인프라 형성으로 정말 좋은 사람들과 여행 다니듯이 재미있게 즐겁게 일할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동기를 끌어내시면 됩니다. 또 애정 소속 욕구가 또 채워지면 사람은요, 또 존경의 욕구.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요. 나 스스로에게도 인정받으면 가치 있는 존재가 되고 싶어 해요. 주위에 이런 분들 계시죠? 아, 정말 반장, 회장, 어머니 회장, 부녀 회장 이런 유별나게 하고 싶은 분들 있어요. <laughs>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분들에게는요. 재능 기부하며 성공을 나누며 조직의 리더가 돼서 존경받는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명예를 얻을 수 있다고, 이렇게 스타 마케팅, 스타도 될 수 있다고 니즈를 충족해주면서 그 동기를 끌어내시면 됩니다. 또 존경의 욕구가 채워졌으면 그 다음에 자아실현의 욕구. 이거는 꿈 성취에 대한 니즈가 정말 강하신 분들이에요. 자신의 역량을 넘어서 창조적이고 잠재력을 막 모두 실현하고 싶은 욕구. 자신이 원하는 버킷리스트를 꼭 이루고자 하시는 분들. 자율적으로 또 자발적으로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공간적 자유, 시간을 초일 동기를 끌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사전 미팅으로요. 친구의 니즈 파악을 끝냈어. 그럼 친구가 뭘 원하는지, 어떤 욕구에 결핍되어 있는지 아셨죠? 그럼 그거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스폰서에게 전달해 주셔야 돼요.